주상하이 총영사관 일 층에 위치한 OnShanghai 스튜디오 내부 구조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바깥문을 열고 들어가면 작은 대기 공간이 있습니다. 거울, 헤어밴드, 빗 등이 준비되어 있어 촬영 전 간단한 매무새를 정돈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스튜디오로 들어가 볼까요? 스튜디오 내부는 약 사십 평방미터로 좌식 녹화 공간, 소품 보관 및 편집 공간, 입식 녹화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좌식 녹화 공간은 대담, 세미나, 화상회의 등을 진행할 수 있는 공간으로 분리형 책상과 의자, 세 종류의 배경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편집실은 가장 안쪽에 위치해 있는 공간으로 카메라, 배터리 등 다양한 소품을 보관해 두는 곳입니다. 입식 녹화 공간은 안내 영상, 일 인 강연 등을 녹화하는 데 적합하며 흰색, 녹색, 검은색의 세 가지 배경 슬라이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제 주요 장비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조명장치로는 이동식 조명기구 두 개와 천장에 부착되어 방향을 바꿀 수 있는 레일 조명이 있습니다. 촬영 장비로는 휴대식 삼각대 촬영이 모두 가능한 캠코더 다섯 대, 선명한 녹음이 가능하도록 무선 마이크 네 세트, 입력 신호를 조율할 음성신호 조정장치 한 대가 구비되어 있습니다. 또한 촬영자의 편의를 위해 프롬프터와 오십오 인치 모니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